네, 20번 문제 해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 같은 경우는 사실 너무나 단순한 문제였고 난이도는 낮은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이것은 이제 난이도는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었던 파트에는 조동사입니다. 네, 조동사에서 이제 부정어의 위치를 물었던 문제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정답은 이제 한눈에 보셔야 하는 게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 익숙한 표현이에요. 뭐뭐 하는 편이 낫겠다라는 표현에 해당이 되는 바로 그쵸. had not better, 이제 not을 빼고 이제 생각하셔야겠죠. Had better라는 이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had better라는 표현이고 원래는 뭐뭐 하는 편이 낫겠다라는 충고어조의 이제 표현인데요. 아, 뒤에는 이제 이렇게 원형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한 동사죠. 근데 이제 뭐뭐 하지 않는 편이 낫겠어. 부정어를 쓰실 때에는 이 had better 여러분 한 덩어리로 취급하셔야 되고 not은 이 뒤에 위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had better not이에요. Had better not. Had not better라는 표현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부정어는요, 이렇게 뒤에 집어넣으셔야 하고요. 우리 조동사 그 부분에서 이렇게 부정어 위치를 잘 물으시는 게 바로 had better라는 표현과 또 하나가 더 있죠. 우리 should와 동의어로 여기는 바로 네, ought to입니다. 근데 ought to 같은 경우는 이제 to 부정사도 포함이 되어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준동사의 부정어는 항상 앞이니까 이곳에 위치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도 꼭 한번 같이 암기해 보실 바래요. 예, ought not to입니다. Ought not to. 그리고 had better not이에요. 그래서 부정어 위치 항상 유념하셔야 하고요. 예, 두 개 잘 출제되니까 꼭 여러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나머지 이제 선지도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뭐 since에 밑줄했는데, 이제 since는 이제 이 문제에서 보니까 주어하고 동사, 예, 목적어 이렇게 절이 나 있으므로 접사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ince절에 이렇게 여러분 과거 동사 아니라 뭐 현재형이라든가 다른 시제가 나온 경우에는 당연히 since는 네, because의 의미로 이어가셔야겠죠. 그래서 이제 이때 since의 의미가 이 문장상에서 뭐 의미상으로 문제가 없다면 이 since는 여러분 인정하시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since가 절을 이끌었고 because 의미로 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절은 이제 you had better not 그리고 원형을 썼고 그리고 또 이제 C에서는 물었던 게 뭐냐면 mind가 3형식 동사일 때는 예, ing 목적어, 그죠? 동명사 목적어를 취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아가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 우리 mind와 그 다음에 이렇게 avoid, 그 다음에 resist 네, 이렇게 주로 세 개 묶어서 외우시면 좋은데요. mind는 꺼리다, avoid는 회피하다, resist 저항하다 다 뭔가 이제 부정적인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이 단어들은 목적어를 ing만 취하게 되고요. 예, 부정사는 목적어를 취하지 않습니다. 예, 3형식 동사입니다. 자, 이제 C에서는 sitting, ing를 취해서 잘 썼고 또한 이제 sit 같은 경우는 잘 나온 동사죠. 예, 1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적어 없이 하고요. 그 뒤에 있는 close 이하는 부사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무리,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의 무리에 가까이 앉는 것을 꺼리지 않는 편이 낫겠다라는 얘기였어요. 자, 그래서 이제 close라고 하는 게 이제 가까이라는 의미의 close는 형부 일치형입니다. 그래서 형부 일치형이므로 그냥 가까이라는 의미를 만드실 때에는 예, closely 하지 않아요. 여러분, closely는 참고로 이거는 면밀하게, 자세하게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sit이라는 자동사 뒤에는 부사 자리가 맞지만 close를 썼을 때 면밀하게, 자세하게 의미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그냥 이 문장에서는 가까이, 그냥 어떤 거리상에 가까운 의미를 만들기 때문에 예, close는 맞는 걸로 인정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C 같은 경우는 mind에 대한 목적어 ing 잘 썼고 그 다음에 가까이라는 부사 의미로서 close 잘 썼기 때문에 C도 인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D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었던 게 뭐냐면 이제 여기 있는 people이 선행사가 되고 이 you don't know가 묶여서 앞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선행사를 꾸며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구조가 네, know에 대한 뭐 없죠? 목적 없어요. 이 목적어가 당연히 people과 중복되었던 them이었을 겁니다. 근데 이 them을 and와 them을 동시에 만든 뭘 썼을까요? 그죠? whom을 썼겠죠? 근데 알다시피 여러분 목관대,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you don't know만 적혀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목관대 생략절, 즉 네, 관계사절, 형용사절로 보시고 앞에 있는 people 꾸며서 너가 모르는 사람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D도 맞는 보기로 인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 여기서 유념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제가 아까 them 적었잖아요. 그래서 D선지가 만약에 know에 뒤에 여러분 them을 남겨놨다? 네, 그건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목적격이 있었다라는 건 뭐야? 여러분 목적격이 있었다라는 건 목적어가 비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격이 났고 생략이 됐다라고 얘기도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D선지는 만약에 no them으로 바뀐 선지였다면 그거는 틀린 부분이기 때문에 그때는 them을 삭제라 라는 의도로서 정답은 D가 되었겠죠. 근데 D 같은 경우는 우리 문제선에 D 뒤에 그쵸? them이 나오지 않았고 목적어가 없었던 불완전한 상태였기 때문에 D는 인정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20번은 이 정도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